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비난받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하죠. 하지만 타인의 평가에 너무 지나치게 신경을 쓰다 보면 나 스스로 힘들 뿐만 아니라 타인도 힘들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 주위에는 예수님을 지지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난하고 또 예수님을 심지어 죽이기 위해서 예수님 주위에 항상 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 들어가시는 장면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회당 안에는 안식일을 맞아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이 한쪽 손에 장애를 가진 사람이 있었다는 것이죠. 일 절 말씀에 한쪽 손 마른 사람이란 이 손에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 바로 이런 것을 뜻합니다. 유대 사회는 이 정상적이지 않은 것을 언제나 이 죄와 연결하는 그런 관습이 있었어요. 손에 장애를 가지고 있는 이 사람을 향해서 곱지 않은 시선이 이 장애를 가졌다는 것보다 더 고통스럽게 하는 것이죠. 평생 죄인처럼 살아왔던 이 사람에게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 이것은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은 안식일이었어요. 말씀에서 정한 것이 아니라 유대인이 정한 이 미시나에서는 안식일에 병을 고치되 생명에 직결되는 병만 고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었어요. 유대인들은 이렇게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잘 지키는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생각은 전혀 달랐습니다. 예수님에게 안식일은 무엇을 하지 않는 날이 아니라 선을 행하는 날이 곧 안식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에게는 손 마른 사람의 병을 고칠 능력이 있었고 예수님이 기꺼이 자신의 능력으로 손 마른 사람의 병을 고쳐주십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통해서 다시 한번 자신이 안식일의 주인이고 우리가 안식일에 무엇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고통당하는 우리 인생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의 사역에는 시간과 장소가 구별되지 않습니다. 회당이든 들판이든 강이든 바다이든 어느 것 어느 장소이든 선을 행할 수 있는 곳이 있다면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 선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세워 자신과 같은 삶을 살도록 하는 장면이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제자란 스승을 닮은 사람을 말하죠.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어느 장소 어느 때를 막론하고 선을 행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지 말라가 아니라 할 수 있는 것을 찾고 그것을 행하는 삶, 그것이 바로 예수의 제자된 삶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하셨습니다. 우리의 선이 필요한 곳, 우리의 사랑이 필요한 곳, 그곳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꺼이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